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그 국수 한 그릇씩 다 드셨습니까? 거의 좋은 소식이 있더라고, 그지? 예. 자, 지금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세상의 흐름과 영적인 흐름을 정확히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죠? 예, 아는 것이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생명과 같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목사님들은 어떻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분들을 옆에서 보고 있을 때 속이 지금 답답합니다. 자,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외쳐야 교회가 살 줄 믿습니다. 교회가 살면 이 자유대한민국 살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까지 국민들이 나라 걱정하는 이 나라에서 조마조마하며 살아가야 될지 참 걱정입니다. 그죠? 예. 자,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홀리파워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시간 감사한 마음으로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이 시간 우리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 게으름과 맘몬 숭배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습관처럼 자리한 분열과 타락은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세속주의, 인본주의, 교권주의, 배금주의, 형식주의를 용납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을 떠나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교만하며 너무나도 많이 높아져 있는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낮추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한국교회 전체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들어주시고 사하여 주시고 이 땅 자유대한민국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지 못한 죄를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 게으름과 맘몬 숭배의 죄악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습관처럼 자리한 이 분열과 타락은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 세속주의와 인본주의와 교권주의와 배금주의와 형식주의를 용납한 죄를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이 땅의 죄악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국교회 전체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죄악이 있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시옵소서.
아멘.